안녕하세요, UTV 빠삭입니다. 갑자기 세 배나 오른 반값, 이유는 흠뻑쇼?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가수 싸이의 콘서트 흠뻑쇼가 많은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유월 삼십일부터 시작해 팔월 이십칠일 막을 내리는데요. 올해는 보령, 익산, 원주 등을 포함해 총 아홉 곳의 지역에서 콘서트가 열립니다. 티켓팅에 성공한 사람들은 콘서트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는 황당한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티켓팅에 성공한 A씨는 미리 예약해둔 숙박업소에서 요금을 잘못 기재했으니 오만 원을 더 내거나 예약을 취소해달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흠뻑쇼 소식을 뒤늦게 들었다는 건데요. 이미 숙박 앱을 통해 육만 오천 원을 결제한 A씨는 지금은 십오만 원까지 올렸던데 양심이 없는 것 같다며 분노했습니다. 전북 익산 지역 숙박업소는 해당 지역에서 처음 열리는 흠뻑쇼로 전국에서 약 삼만 명의 인파가 몰릴 것이라는 소식이 돌자 현재 일박 요금을 십이만 원에서 십팔만 원까지 평소보다 두세 배를 올렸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인근 전주와 군산 지역 숙박업소 요금까지도 덩달아 올랐다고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바가지 씌우는 몇몇 업소들 때문에 지역 이미지까지 먹칠하는 것 아니냐, 이미 계약한 손님한테까지 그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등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바가지 요금은 지역 축제나 유명 가수 공연이 열릴 때마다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지난해 시월 방탄소년단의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 유치기원 콘서트 소식이 알려지자 부산 지역 숙박업소 요금도 육만 원대에서 육십일만 오천 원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바가지 요금을 근절하기 위해 일부 지자체는 숙박료를 최대 두 배까지만 올릴 수 있도록 하는 요금 피크제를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스를 풀고 즐기기 위해 찾는 콘서트에 머리지끈한 바가지 요금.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